네.
제가 개인 채널 하나 열었습니다. 예. 생각보다 이게 구독자 모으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아, 우습게 봤지 그동안
아,
네.
매불쇼.
그렇죠. 예.
봉지욱의 Off the Record. 네, 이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이런데 나오는 게 되게 귀한 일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보니까 예.
아, 이제 뭐 정신 차렸네.
방송 끝나기 전에 딱 3만 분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이 막
그럼 앞으로 제가 지우가 이렇게 불러도 될까요?
안 되죠. 어리잖아요, 저보다.
이게 아직 물이 덜 빠졌어.
<laughs>
물이 안 빠졌다고. 이 보라고 이거.
구독자 많으면 형입니다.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지금 현재 3만 5천 명이니까 이 방송 끝날 때 네, 5만.
5만. 5만까지 올려주면 지우가 이렇게 해도 될까요?
잠깐만 한번 체크. <laughs> 이미 넘었을 수 있어서.
근데 이게 타이밍이 아쉽다. 최욱 씨가 그 이야기 했을
지금 3만 7천 명이니까
예.
예.
5만 정도 하시죠. 네.
5만의 지욱이야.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지우가.
최욱 인정.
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구독자 조금 한번 올려드립니다.
네.
네.
지금 잠깐만요.
아하이 참.
4만 1,000명 이거 좀 5만 5천 정도로 하시죠.
5만 5천.
<laughs> 넘을까 봐 걱정이.
아니고.
아니
그럼.
알았어, 알았어. 5만 5천.
네.
자, 구독자 여기서 한번 올려드리고 갑니다.
예.
자.
상대적으로 이 뉴스 공장에 비해서 여기가 캄보디아를 주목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마 캄보디아에 관련 네.
캄보디아 저 주목 많이 합니다. 어디랑 비교하면서 나 비하하지 마, 지우가. 너 지금 구독자 많이 늘었어, 지우가.
아직 5만 1,000이다잉.
지우가.
<laughs> 5만 5천 안 넘었다.
계산은 빠르네.
바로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있다
제가
보고 계시네.
실시간으로.
뭐야.
아, 죄송합니다.
넘을까 봐 걱정된다 지금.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얼른 하고 가, 그러니까 빨리.
네. 지우가 이제 가라. 지우가 가 임마. 야, 이제 잘 들었다 임마. 가라 이 자식아.
아이고.
가라 이 자식아.
가 임마. 다음에 보자.
아, 저
오늘 뭐 준비한 것도 다른 것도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예.
아이고.
하고 가 임마.
네.
내일 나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 6만 명으로 할 걸.
나가 나가. 우리끼리 할 얘기 많아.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형님.
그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가라. 가. 멀리 안 나간다. 그래. 아이 자식 저거.
야.
난 또 자존심이 좀 있는 줄 알았어. 이 자식이. 이명수 기자한테 막 그러더라고. 야, 최욱이 우리보다 어려. 너 그렇게 하지 마. 군기 잡아야 돼 막 그러더라고.
뭐 씩씩대시면서 도망가는 나가시네.
나가 이 자식아.